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C 영양제 종류와 메가도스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비타민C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모두 건강하게 100세 시대. 비타민C 영양제 종류. 비타민C 보충제는 종류가 다양합니다. 일반 비타민C 가장 흔한 형태로 흡수율이 좋지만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2. 완충형 비타민C 위상 과민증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3. 리포조말 비타민C 흡수율이 높고 메가도스에 적합한 형태입니다. 4. 에스터-C 지속성이 뛰어나고 위장 부담이 적어요. 5. 분말 형태 물에 타서 섭취하기 편리하며 용량 조절이 쉬워요. 2. 메가도스란? 메가도스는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권장량 성인 기준 75에서 90mg, 메가도스 용량 하루 1000에서 10,000mg 이상. 이 방법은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3. 섭취 방법. 일반 섭취 식후에 하루 2에서 3회로 나눠 복용하세요. 메가도스 하루 1000mg씩 시작해 점차 늘리고 3에서 4회로 나눠 드세요. 리포조말 비타민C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4. 메가도스의 효과와 주의사항. 효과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개선, 항산화 작용, 염증 완화. 주의사항 과도한 섭취는 설사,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신장결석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비타민C를 제대로 섭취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